돌아왔습니다. 미니밴의 전설이라 불릴 만큼 오랜 역사와 전통을 지닌 닷지 캐러밴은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을 통해 새로운 시대를 위한 변화를 맞이했습니다. 보다 스마트하고 강력하며 스타일리시하게 진화한 이번 모델은 패밀리카를 찾는 많은 운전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부분은 외관 디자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캐러밴은 이전 세대보다 훨씬 세련되고 역동적인 느낌을 줍니다. 전면부에는 닷지 고유의 대담한 그릴이 중앙을 장식하고 있으며 양옆으로 날렵하게 뻗은 엘이디 헤드램프는 날카로운 인상을 줍니다. 전체적인 차체 라인은 미니밴 특유의 안정감 있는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공기역학적인 요소를 더해 연비와 주행 성능 모두를 고려한 설계로 완성됐습니다. 특히 이번 모델은 연한 파란색 바디 컬러 옵션이 새롭게 추가되어 도심과 자연 어느 배경에서도 눈에 띄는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측면을 살펴보면 전통적인 슬라이딩 도어가 적용되어 있고 크롬 라인으로 마감된 윈도우 테두리와 도어 핸들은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합니다. 휠 디자인도 한층 더 현대적으로 다듬어졌고 다양한 휠 옵션을 통해 개인의 스타일에 맞는 커스터마이징도 가능합니다. 후면부는 간결하지만 존재감 있는 디자인이 돋보이며 엘이디 테일램프와 함께 닷지의 엠블럼이 중심에 배치되어 브랜드 정체성을 확실하게 드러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이번 닷지 캐러밴이 얼마나 실용성과 편안함에 집중했는지를 실감할 수 있습니다. 전 좌석에는 프리미엄 소재가 적용되었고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 조절 및 메모리 기능이 탑재되어 장거리 운행 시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합니다. 중앙에는 십이 인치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인포테인먼트 기능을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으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무선으로 연결되어 더욱 편리해졌습니다. 또한 캐러밴 특유의 강점인 좌석 구성은 여전히 뛰어납니다. 칠 인승 또는 팔 인승 구성으로 선택이 가능하며 이 열에는 독립 캡틴 시트 옵션도 제공됩니다. 삼 열 시트는 접이식으로 설계되어 필요시 넓은 적재 공간으로 변환할 수 있으며 바닥 수납 공간도 여유로워 여행이나 장거리 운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기본 상태에서도 넉넉하며 전동 테일게이트가 탑재되어 있어 짐을 싣고 내리기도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이천이십육 닷지 캐러밴의 기술적 완성도 또한 매우 뛰어납니다. 계기판은 풀 디지털 클러스터로 변경되었으며 다양한 운전 정보는 물론 내비게이션, 미디어 정보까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내 분위기를 더욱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ambient light도 탑재되어 있고 차량 내 모든 좌석에는 옵시포트가 적용되어 최신 스마트기기 충전에도 문제가 없습니다. 상시 연결 가능한 와이파이 핫스팟 기능도 포함되어 있어 아이들이나 업무용으로 차량을